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오늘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주말 즐겁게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오늘 또 시장에서 굵직한 뉴스들이 전해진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뉴스를 중심으로 해서 또 여러 가지 시장의 상황들과 또 간단하게 가격 전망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거시경제 이슈 간단하게 짚고 가겠습니다. 네, 어제 미국 3대 지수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세 가지 다 아주 소폭으로 상승과 하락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혼조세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중요한 지표가 두 가지 정도 발표가 됐습니다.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와 서비스 구매 관리자 지수인데요. 지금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를 보시면 이전치와 예측치를 모두 다 하회를 해서 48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굉장히 좀 좋지 못한 시그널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절대치인 50보다 하회를 하는데 계속해서 더 하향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 요거는 이제 어떤 경기 침체의 어떤 시그널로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조업 지수는 경기 침체의 선행 지표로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되는 지표이죠. 자, 그런데 반면에 서비스 구매 관리자 지수는 이전과 예측치를 또 모두 다 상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적인 기준인 50을 넘기고 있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이 부분들은 또 미국에서는 서비스업 비중들이 워낙 좋기 때문에 앞서 제조 구매 관리자 지수와는 반대 시그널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정황들을 종합을 했을 때 이제 시장에서는 연착륙에 대한 기대감들을 지금 가지고 있는 거죠. 네, 그럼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네, 어제 비트코인 가격은 또 하락을 했고요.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42K 조금 상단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의 움직임에 대해서는 뒤에서 기술적인 분석들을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비트코인은 1.42% 하락으로 마감을 했고요. 이더리움도 비슷한 수준으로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 그 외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대부분 하락을 했고요. 특히 많이 좀 하락한 거는 여기 폴카닷이 가장 좀 빨간색이 크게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또 인터넷 컴퓨터 같은 이런 프로젝트들은 지금 전체적인 하락에서도 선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53.05로 지금 가장 중요한 저항 영역에서 계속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어떤 움직임을 가지고 가느냐에 따라서 지금 전체적인 추세들이 또 달라질 수 있는 여지들이 있겠죠. 그래서 과거 이 구간들이 또 이탈했다가 크게 반등했던 구간들이 있었죠. 그래서 이런 유사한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공포 및 탐욕 지수는 어제보다 3계단 하락해서 67입니다. 네, 12D 지표도 어제와 큰 차이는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파이어 차트에서 매도벽이 그 전날과 거의 동일한 수준에서 형성이 되어 있죠. 44와 45K 그리고 그 중간에까지도 중요한 저항 영역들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수벽 같은 경우는 여전히 37.9K에 가장 진하게 형성이 되어 있고 40K 그리고 그 상단으로는 아주 촘촘하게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데 전반적으로 두께는 얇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고래들의 움직임도 간단히 보겠습니다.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가요, 요 구간에서 지금 매입을 하면서 가격의 일시적인 반등을 이끌었는데 같은 기간 동안에 모든 고래들이 다 던져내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의 어떤 상승에 힘을 받지 못했고요. 지금 요 구간부터는 지금 갈색 고래도 시장을 관망하는 움직임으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시장의 중요한 뉴스들 짚고 가겠습니다. 블랙락이 어제도 SEC의 직원들과 미팅을 가졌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겐슬러 위원장의 어떤 스태프들, 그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멤버들과 지금 회의를 가진 거죠. 그러니까 지금 가장 이제 중요한 사안들을 결정하는 단계에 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다른 회사들, 다른 기관들 중에서는 그냥 SEC가 요구하는 현금 흐름의 어떤 방식들을 그대로 수용하는 회사들이 있는가 하면은 지금 블랙락 같은 경우는 세계 1위 자산 운용사이고 미국 정재계에 굉장히 좀 입김이 센 회사이죠. 그러다 보니까 본인들이 유리한 방향으로 계속해서 어떤 타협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 이번에 미팅이 지금 세 번째 이제 미팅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굉장히 중대한 어떤 결정의 기로에 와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블랙락과 이제 의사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이제 사실은 결정된 완전 마무리 수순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런데 어제 게리 겐슬러 위원장이 본인이 이제 법원의 결정에 따라서 이거를 새로운 시각으로 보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행보들은 보면은 좀 다른 행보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제 굉장히 가장 중요한 소식인데요. 지금 SEC를 상대로 코인베이스가 어떤 요구를 하고 있냐면은 지금 이 암호화폐에만 딱 적용될 수 있는 명확한 규칙들을 제정해달라. 자, 요렇게 지금 어떤 요청을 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계속해서 SEC가 말을 듣지 않으니까 이 코인베이스가 이제 법원을 상대로 해서 이의를 제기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법원은 계속해서 SEC보다는 암호화폐 업계의 편을 더 들어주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게 편을 들어준다기보다는 훨씬 더 논리적이고 맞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결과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법원에서 너네 SEC 똑바로 대답해줘라, 이렇게 명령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싫다라고 지금 답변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SEC가 공식적으로 하지 않겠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금 코인베이스의 브라이언 암스트롱 CEO가 이 SEC가 암호화폐 규제 명확성을 촉구하는 우리 청원에 대한 답변을 거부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법원을 통해서 이것들을 갖다가 짚고 넘어가서 지금 왜 SEC가 암호화폐 업계에 대한 불확실한 규제 문제를 명확하게 하고 가지 않는지에 대해서 짚고 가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코인베이스의 최고 법률 책임자인 폴 그레왈이 공식적으로 다시 이의를 제기하겠다라고 지금 밝힌 상태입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런 행태들이요, 지금 SEC가 하고 있는 거는 어떤 논리적인 근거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어린아이처럼 마치 떼를 쓰고 있는 것과 거의 비슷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본인들이 답변하지 않겠다라고 했지만 왜 그렇게 답변을 하지 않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나 이런 것들이 논리적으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SEC 내부에서도 굉장히 큰 갈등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SEC 위원들 중에서 총 5명의 위원이 있는데 이 중에서 헤스터 퍼스 의원과 마크 우에다 이 두 분이 공화당 소속이고 나머지 세 사람이 민주당입니다. 그래서 이 세 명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어떤 결정이 된 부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헤스터 퍼스와 마크 우에다가 공식적으로 우리는 SEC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완전히 내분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이거를 뭐 내부에서 서로 굉장히 많은 뭐 치열한 공방들이 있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의사결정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지만 이걸 공개적으로 동의하지 않겠다라고 한 거는 내년에 굉장히 큰 여러 가지 어떤 전환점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톰 해머 의원 같은 공화당의 어떤 친암호화폐 중요 의원들도요, 이렇게 지금 SEC가 시장에 더 많은 명확성을 제공해야 되는 사람들이 덜 명확성을 제공하고 있는 이런 상황들로 결국은 혼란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하면서 지금 이런 SEC의 행태는 위대한 이 자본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혼란을 야기시킬 수 있고 부패를 시킬 수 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명백하게 SEC의 권한을 위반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내년에는 이제 SEC의 입지가 더 좁아질 가능성이 있는 것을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무논리들이 계속해서 SEC가 실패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본인들의 마지막 남은 어떤 자존심이나 본인들의 마지막 남은 어떤 기득권에 대한 거겠죠. 서로 간의 어떤 입지 싸움들을 하고 있는 건데 그걸 내려놓지 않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블룸버그의 제임스 에이파트 같은 경우는 결국은 SEC가 지금 궁지에 몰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전반적인 상황들을 유발시킨 거는 결국은 비트코인 ETF에 의해서 그런 것들이 더 유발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미국 법원이 계속해서 이제 SEC의 편을 들어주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듯이 미국 법원이 이제 과거 SEC가 사용해온 모든 논리와 이유를 날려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SEC는 더 이상 본인들의 카드를 꺼낼 만한 것들이 없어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지금 내년 1월 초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될 것이다 라고 지금 블룸버그에서는 계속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이더리움 현물 ETF의 경우는 5월 말에 승인 가능성이 높다. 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승인이 되면은 이더리움 현물 ETF에게도 100% 긍정적인 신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 말로 두고 있는 이유가 바로 아크와 이 반에크의 현물 ETF 신청 최종 기한이 걸려있기 때문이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중요한 데이터들을 통해서 시장의 상황들을 좀 보겠습니다. 네, 지금 14일 동안에 이 비트코인 평균 블록 간격을 고려해서 다음 반감기를 지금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 2020년에는 5월 달에 반감기가 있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약 4년 정도 되는 구간, 2024년 4월 23일 정도에 아마도 지금 반감기가 도래할 것이다 라고 글래스노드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대략 130일 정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반감기가 다가오면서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시장의 어떤 움직임들, 과거의 패턴과의 비교들을 해보면은 굉장히 과거 사이클들과 닮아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최근에 197억 달러 이상의 자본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지금 유입이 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이런 순유입의 어떤 움직임들이 보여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게 지금 과거의 패턴과 살펴보면은 딱 요 구간과 거의 흡사한 움직임들을 볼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당시는 18K에서 65K로 지금 급등하기 전인 2020년 12월의 어떤 움직임들과 굉장히 닮아 있다라고 알리 마르티네즈라는 분석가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들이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비교가 되고 있는 거죠. 2020년 어떤 상황들과 지금의 어떤 수익률 구간들이나 이런 것들이 흡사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실제로 패턴들 자체도 좀 비슷하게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어제 시황에서 어떤 고래들의 움직임들이 서로 다 달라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만 BTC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이 고래들은 오히려 분포의 움직임을 보였는데, 요거를 더 세분화시켜서 0.1%의 어떤 보유량을 가지고 있는 고래들로 해보면은 또 그 고래들은 오히려 매집을 하고 있다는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계속해서 그 해당 고래들의 물량들이 굉장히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넷 플로우가 계속해서 줄어들었는데 지금 여기서 오히려 이제 반등을 하면서 더 많이 유입이 돼서 지난 일주일 동안에 2.2만 BTC 이상을 매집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고래들의 움직임들도 지금 서로 간의 어떤 눈치 싸움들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계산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보면 계속해서 가격이 지지부진하던 그런 구간들에서는 사실 마음 편하게 주워 담으면 되는 거죠. 계속해서 모아나가는 전략이 유효했다면 지금의 상황들은 그때보다는 이제 훨씬 더 복잡해지고 있고 내년에는 이제 투자가 더 많이 이제 어려워질 거다라는 걸 의미를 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더 많은 계산들을 해야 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거를 굉장히 오랜 기간 뭐 2030년 이때까지 매집을 해서 가지고 있을 거라고 하면은 꾸준히 하락 구간에서 모아나가는 전략들이 유효하겠지만 모두가 다 어떤 셈법들이 다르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적절한 구간에 수익을 또 차익을 실현을 하면서 계속해서 물량을 늘려나가는 전략들을 펼치고 할 때는 이 고래들의 움직임들을 보면서 여러 가지 어떤 시장의 상황들을 더 많이 지켜봐야 된다는 거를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순간들이 오면은 또 저도 시황에서 이제 그런 내용들을 더 많이 좀 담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가격에 관한 이야기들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지금 비트코인이 지난 며칠 동안에 이제 하락 추세로 좀 전환을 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상단이 계속해서 지금 내려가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20일 지수이동 평균선은 상승 추세이지만 지금 가격이 요 구간부터 요 사이에 지금 갇혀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이 가격대에서 지금 현재 20일 지수이동 평균선은 41.2K 정도 부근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가격이 단기적으로 이제 하락을 했을 때 요 구간을 다시 터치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을 다시 이제 지지 구간으로 삼아서 반등을 하느냐, 아니면은 여기서 더 이탈해서 지금 50일 단순이동 평균선까지 내려가느냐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구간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38K 부근까지도 가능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기술적 분석에서 중요한 구간이라고 강조했던 구간들과 동일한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추세에서 기술적인 분석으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좀 하락 추세에 조금 더 가깝다. 왜냐하면 지금 RSI도 지금 하락 추세로 전환을 하게 된 거죠. 근데 반면에 요 구간에서 이제 채널의 마지막에서 상승 반등을 하게 됐을 때는 여전히 뭐 44.7K까지 도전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이 구간을 이제 시원하게 뚫어내면은 늘 강조드렸다시피 중간에 어떤 매물대가 적은 구간들을 쉽게 지나쳐서 이제 48K까지 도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제 시나리오는 딱 두 가지로 열려 있는데, 뭐 당연히 오르거나 내리거나의 문제이지만 우리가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요 구간들을 좀 유의 깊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은 분석가들마다 이제 굉장히 좀 갈리는 부분들이 있지만, 우리가 순수하게 기술적인 분석상으로만 봤을 때는 좀 하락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더 강하게 지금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중요한 이 구간들을 저항 영역에서 지금 계속해서 뚫지 못하고 지금 하락 추세들을 보여왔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이제 하방으로 이탈이 되어 왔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RSI 흐름들에서 어떤 하락 격차도 지금 보시면 여기서 기울기가 더 많이 꺾여가는 것들을 보면은 지금 기술적인 분석상에서는 하락 추세에 더 가깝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구간입니다. 이 렉트 캐피탈도 동일하게 얘기하는 것이 41.2K까지는 이제 하락할 가능성에 대해서는 뭐 염두에 둬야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요거는 이제 가장 단기적인 추세라면은 우리가 시점을 조금만 더 길게 가져가서 뭐 내년 1월까지 어떤 시점들을 생각을 했을 때는 반등에 대한 이야기들, 오히려 더 좋은 구간에서 이제 마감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카엘 반데포프라고 하는 또 암호화폐 분석가의 의견은 지금 8주 동안에 굉장히 상승 모멘텀이 이어졌는데 지금 이 구간에서의 조정은 굉장히 자연스럽다라고 강조를 하면서 이 상승 모멘텀이 이미 완료되었거나 거의 지금 완료되어 가고 있다. 지금 응축의 기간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ETF가 출시되기 이전에 지금 이 구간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지금 48K, 50K까지는 굉장히 좀 빠르게 탈환을 할 것 같다. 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떤 차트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어느 부분에 더 중점을 두느냐에 대한 문제들이기 때문에요. 이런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을 고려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자산들을 배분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런데 지금 또 중요하게 봐야 되는 어떤 움직임들이 있는데, 지금 계속해서 알트코인들이 어제도 비트코인보다는 상대적으로 더 선방을 했던 겁니다. 뭐 둘 다 하락을 하긴 했지만, 자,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알트코인의 어떤 펌핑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네, 그런데 MACD 지표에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교차가 됐는데, 지금 2년 이동평균선을 이제 넘어서면서 단기선이 넘어서면서 상승 추세로 지금 전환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었을 때 단기 추세선이 정말 굉장히 중요한 장기 추세선을 넘어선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어떤 상승 랠리로 이어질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이고요. 과거에 이 구간을 넘어섰던 구간도요, 2022년 말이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유사한 패턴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좀 다른 장표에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알트코인의 시가총액을 살펴보면은 이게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거기 때문에 토탈3 시가총액인데, 요걸 이제 주간봉으로 살펴봤을 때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을 지금 터치를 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과거에 계속해서 알트코인 시가총액에서 중요한 저항이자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했던 구간이죠. 그리고 2020년 7월부터 계속해서 이 채널 속에서만 존재를 했는데 이 채널을 뚫고 올라가서 가장 중요한 저항 구간을 터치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갓 지금 돌파하는 움직임들을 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흐름들이 물론 여기를 터치하고 다시 하락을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알트코인의 추세가 굉장히 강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걸 가지고서 뭐 이제 비트코인이 아니라 알트코인 대세장이다, 자, 이렇게 보는 거는 제한 사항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런 흐름들은 과거의 어떤 패턴들에서 동일하게 움직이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신호는요, 오히려 이제 전체적으로 대세장의 상승장으로 가고 있는 어떤 시작점이다라는 그 거시적인 시그널로 이제 해석을 하는 것이 더 정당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앞으로 이제 당분간은 어떤 비트코인의 좋은 소스가 전해지기 전까지는 알트코인이 굉장히 더 좋은 랠리를 할 가능성도 물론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많은 분석가들이 또 얘기하는 것이 2020년 12월과도 지금 닮아 있는 상황이지만 전체적인 어떤 패턴들로는 2016년 모델과 더 닮아 있다는 의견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지금 이 구간들 보시면은 중요한 저항 구간들과 어떤 등락들이 너무나 지금 유사하게 움직여 왔습니다. 이게 참 놀라울 정도로 유사하게 움직여 왔고, 그렇게 봤을 때 우리가 지금 조정 구간을 겪고 있는 구간들도 상당히 비슷한 부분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구간에 지금 터치를 했고 다시 하향 이탈을 했는데, 이제 요 중요한 저항을 뚫었을 때는 이제 상승 랠리로 완전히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주장을 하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가격 전망들 몇 가지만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가격에 대한 얘기들은 좀 가급적 자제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게 연말이고 그리고 내년에 좀 중요한 이벤트들이 있다 보니까 이 뉴스에서 가격에 대한 전망들을 전문가분들이 너무 많이 내놓고 계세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제가 어떤 제한된 선에서는 좀 전해드릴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어떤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있어야지 이 암호화폐를 좀 더 믿음을 가지고 투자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갔을 때 어떤 적정한 구간인가들을 스스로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 가격이 이대로 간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할 때 어떤 참고 정도로 삼아서 가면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전망은요, 이제 샘슨 모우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maximalist죠. 굉장히 유명하고, 그리고 엘살바도르의 어떤 비트코인 법정화폐 도입 당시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분이고, 굉장히 이 시장에서 입지를 가지고 계신 분이죠. 근데 지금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만약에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되면은 며칠에서 몇 주 사이에 지금 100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한화로 환산하면은 뭐 12억에서 13억 정도 되는 금액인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본 입장들 중에서는 가장 bullish한 지금 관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근거로 든 거는 비트코인으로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유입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거기에 덧붙여서 이 비트코인의 한정된 공급량이 굉장히 큰 어떤 파급 효과들을 가지고 갈 것이다. 지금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한 회사이죠. 이 프랭클린 템플턴도 지금 굉장히 bullish한 관점을 내놨는데요. 이건 어떤 가격에 대한 부분들보다는 앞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주장을 하냐면은 이 모든 국가에서 국고에 비트코인을 보유해야 된다. 지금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개발도상국들은 비트코인이 모든 국가의 국고 필수 자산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채택할 수밖에 없다. 계속해서 비트코인은 이 국가의 유입이 계속 강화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비트코인은 투자 다각화 및 국가 간 거래를 위한 혁신적인 도구이다. 그리고 이제 개발도상국들이 더 평등한 경쟁의 장에서 여러 국가와 경쟁할 수 있는 매력적인 도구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국가들이 이 국고의 이제 준비 자산으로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담기 시작을 하면은 이 비트코인 수요는 기관들의 유입을 더 훨씬 능가하는 어떤 파급력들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얘기의 결론들은요, 결국 비트코인의 채택은 광범위하게 진행될 것이다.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프랭클린 템플턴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출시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주말이어서 뭐 하나 좀 재밌는 기사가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얼마나 지금 시장이 뭐 기대치가 높아져 있냐 하면은 챗GPT에게 지금 가격을 물어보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됐을 때 어떻게 가격이 상승하느냐라고 하니까 이 챗GPT가 여러 가지 나와 있는 자료들을 다 종합해서 한 4가지 정도의 이유를 가지고서 가격 전망을 제시를 했는데 상당히 비슷합니다. 100K까지는 도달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하나로 1억이 넘는 금액이죠. 그래서 굉장히 좀 비슷한 관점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중요한 건요, 지금 나머지 다른 알트코인들의 랠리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본인은 이제 긍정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와 같은 알트코인 대세 상승장도 오게 될 거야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럼 알트코인 이야기 두 가지만 전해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리플이요. 리플랩스의 최고 법률 책임자입니다. 스튜어트 알데로티가 내년에 SEC와의 소송은 마무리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마침내 종결이 되는데 리플과 SEC 소송은 막을 내리지만 암호화폐 업계를 향한 이 SEC의 집행 조치들은요, 계속해서 지금 진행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결국 중요한 건 뭐냐, 법원이 여기에 대한 강력한 어떤 규제들을 마련해 가지고 여기에 최후의 방어선으로서 작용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런 규제 위주의 어떤 집행에 대해서 방어선은 법원이 될 것이고요. 궁극적으로 이 상황들을 해결해 나가야 되는 거는 의회에서 어떤 입법을 통해서 새로운 법안들과 규제안들을 정리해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요, 리플의 소송이 마무리된다는 의미보다는 2024년은 어떤 규제와 관련된 부분이나 SEC의 어떤 이런 정책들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암호화폐가 성장하는 데 가장 중요한 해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장표를 좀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코인베이스에서 분석을 했는데요. 앞으로도 이 솔라나 같은 어떤 경쟁자들은 치열하게 경쟁들을 벌이고 입지가 높아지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을 능가하는 것은 어려울 것이다. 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